내가 A형인 거예요. 그래서 딱 A형이구나. 그래서 집에 와서 엄마, 아빠 혈액형 뭐야? 그랬더니 엄마 B형, 엄마 아빠 O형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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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A가 안 나오는 거예요.
어.
아, 주워 왔구나. 그래서 당연하지.
중1 때 생각이 거기까지 간 거야.
이거 어떡하지? 근데 여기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사진첩을 찾아봐요.
내가 어릴 적.
언제부턴가.
와, 몇 살 때 왔느냐 내가.
찾아보는 거야.
내가 돌잔치 사진 있나?
있어요.
어.
철저하게 준비했구나. 이게 이미 나는 남이야, 남. 남인 거야.
이미 남이 됐어.
남인 거야. 남이야. 왜 혈액이 틀리니까. 날 키우신 분들이 내 부모다. 나는 이분들을 그냥 부모로 생각하고 살련다. 살았어. 군대 가서. 군대 가면 혈액 검사 하잖아요.
에이.
그때까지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산 거야?
네, 네. 중학교 때부터? 아, 그럼. 중학교 때부터 군대 갈 때까지. 제가 지금 이게 단순해요. 그러니까 인정하면 끝이에요, 거기서 끝.
오케이. 아니, 근데 그거는 맞는 거지, 사실.
딱 좋은데. B형.
네?
네!